안녕하세요, 장 에프피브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베타플라이트 설정 탭입니다. 가속도계 교정은 기체를 평평한 곳에 두고 진행합니다. 새 에프씨의 경우 이미 수평이 맞춰져 있으므로 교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설정 초기화는 모든 설정을 기본값으로 복원합니다. 백업은 Configurator 지유아이에서 설정한 값만 저장합니다. 복구는 설정 탭에서 백업한 설정 파일을 복원합니다. 이것을 건드리는 것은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대신에 씨엘아이에서 diff all 명령으로 백업합니다. diff는 different의 약자로 변경된 설정값만 저장하죠. 자세한 방법은 펌웨어 업데이트 편에서 확인하세요. 기체 미리 보기 화면입니다. 좌측 상단에 heading, pitch, roll의 현재 각도를 보여줍니다. 우측 상단의 Z축 초기화를 클릭하면 기체가 정면을 바라봅니다. 기체를 기울이며 미리 보기 화면에서 동일하게 움직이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움직이는 방향이 다르면 환경 설정 탭으로 이동해서 보드 및 센서 정리를 해서 각도를 수정해줍니다. Roll, pitch, yaw 각도 왼쪽 아이콘의 방향을 따라갑니다. 롤은 반시계 방향, 피치는 backflip 방향이고요. yaw도 반시계 방향입니다. 에프씨의 화살표가 기수를 향하면 영 도를 말합니다. 만약 에프씨를 yaw 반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 돌린다면 yaw 각도에 백팔십 도를 입력해주세요. Dual 자이로 에프씨인 경우 몇 번째 센서를 사용할 것인지를 선택합니다. 각 자이로의 방향을 선택합니다. 대부분은 영 도입니다. 간혹 에프씨와 자이로 방향이 다른 경우가 있는데 에프씨의 공장 초기화 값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Dual 자이로일 경우 첫 번째, 두 번째로 설정할 수 있어요. 자력계가 있는 경우도 자이로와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으로 설정 탭에 arming 불가 flag를 보는 방법입니다. 화면 우측에 arming 불가 flag입니다. Configurator 십 점 육부터 변경된 내용으로 기존에는 목록에 flag 번호만 표시되어 위키 페이지를 찾아봐야 했으나 이제는 목록에 마우스 커서를 대면 arming이 불가한 사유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엠에스피 활성화는 유에스비가 연결된 상태를 말합니다. 포트 탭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앞서 에프씨 하나를 예로 들어봅니다. 가성비 좋다는 맘바 에프 사공오입니다. 에프씨를 구매하면 이런 연결도가 있을 겁니다. 특징에 유에이알티를 주목하세요. 여기는 삼 세트가 있습니다. 유에이알티는 비동기 통신을 위한 범용 하드웨어로서 알엑스와 티엑스로 구성됩니다. 즉 유에이알티 포트가 많을수록 더 많은 장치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맘바 에프씨에서는 수신기 포트로 알엑스 원, VTX 스마트 오디오를 티엑스 삼에 연결하고 runcam 카메라 또는 크로스파이어를 유에이알티 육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또는 지피에스로 유에이알티 육을 사용한다면 다른 주변 장치를 사용 못하니 세 개는 정말 기본만 하는 거죠.
포트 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는 국산 ELIN 에프 사오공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 유에스비 브이씨피는 Configurator 십 점 육에서 엠에스피로 기본 설정된 것을 해제하지 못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 포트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사용자가 알 필요도 없으며 설정을 변경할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사용자가 이 포트를 해제할 경우 에프씨의 부트 단자를 셧다운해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다시 해야만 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유에스비 가상 포트를 엠에스피, 즉 관리형 서비스 공급자로 사용하겠다고 정의를 둔 것입니다. 이 포트를 해제해버리면 에프씨의 유에스비 포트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Serial 알엑스는 수신기 포트를 말하며 수신기 모드 설정편 강의 영상을 시청하세요. 여러 번 반복하지만 유아르티는 알엑스와 티엑스로 구성됩니다. 여기서는 에프씨 입장에서 받으면 알엑스, 보내면 티엑스죠. Telemetry는 에프씨에서 정보를 보내므로 티엑스에 연결합니다. 에프아이스카이사의 엑스에스알 수신기를 예를 들어 S포트를 에프씨에 티엑스 쓰리 연결했다면 유아르티 삼 행에서 telemetry 출력을 스마트 포트로 선택합니다. 수신기가 telemetry 기능을 지원할 경우만 설정합니다. 센서 입력은 지피에스와 이에스씨가 있습니다. 지피에스는 에프씨와 양방향 통신으로 알엑스, 티엑스 모두 연결합니다. 그림에서는 알엑스 포와 티에스 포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된 유아르티 행의 센서 입력에 지피에스를 선택합니다. 이때 통신 속도도 설정해줍니다. 이에스씨 센서는 에프씨의 알엑스로 모터 회전수와 전류값을 보내줍니다. 양방향 디샷을 적용하면 이에스씨 센서가 없어도 모터 회전수를 알 수 있죠. 굳이 이에스씨 센서를 쓰자면 전류값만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주변 장치입니다. 스마트 오디오, 트램프, 카메라 등 주변 장치를 선택합니다. 정리하면 에프씨 연결도를 참고해서 연결하고 연결한 포트를 활성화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저장 및 재부팅을 클릭하세요. 감사합니다. 짱 에프피브이였습니다.